믿음이 없이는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열심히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그 다음에 넘어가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찬양은 열심히 불렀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11장 6절은 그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넘겨줘 보십시오. 히브리서 11장 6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욥에 대한 소개는요, 욥기 1장 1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욥기 1장 1절 넘겨줘 보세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1장 1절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을 뭐라고 설명합니까? 온전한 자다. 또 정직한 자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그리고 뭐라고요? 악에서 떠난 자다. 의인입니다. 의인. 당대의 의인. 그러한 당대의 의인인 욥이 고난을 당한단 말이에요. 고난을. 욥의 사환이 욥에게 달려와서 상황을 보고합니다. 우리가 소를 통하여서 밭을 갈고 나귀가 풀을 뜯고 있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욥기 1장 15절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1장 15절 시작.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아, 스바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이렇게 동물들도 죽이고 종들도 죽이고 재물들을 훔쳐갔어요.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또 한 사람이 들어와요. 욥기 1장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이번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들도 태우고 종들도 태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또 사람이 들어와요. 17절 보겠습니다. 욥기 1장 17절 시작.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아니, 연달아서 계속 계속 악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번엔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종들을 죽이고 다 빼앗아 간 거예요. 그런데 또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또 한 사람이 들어옵니다. 욥기 1장 18절 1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이 위에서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여러분, 욥의 고난은요, 지금 읽었던 것처럼 폭풍처럼 몰아칩니다. 엎친 데 덮치고 엎친 데 덮치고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욥의 고난은요, 그렇게 들어옵니다. 스바 사람이 소와 나귀를 탈취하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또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양들과 종들을 태웠습니다. 또 갈대아 사람들이 낙타를 빼앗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큰 바람이 불어서 집이 무너져서 자녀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재물과 자녀들을 모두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제정신일 수 있겠습니까? 나의 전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도 다 잃어버리고, 여러분 제정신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주식을 해서 돈을 잃어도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의 전재산을 잃었다고 하면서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요, 자녀 한 사람만 잃어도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욥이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자녀들을 모두 잃어버렸는데 제정신일 수 있냐 말이에요. 아마 욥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나는 온전한 사람이고 나는 정직한 사람이고 나는 악에서 떠난 사람이고 특별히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어찌하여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의인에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욥은 당대의 의인이라고 하는데, 이 질문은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어찌하여 의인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 우리는 교회 잘 다니고 믿음 생활 잘했는데 어찌하여 우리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육신의 질병이 들고 이렇게 자녀들이 아프고 아버지 또한 우리가 이렇게 물질적으로 어렵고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욥도 자기에게 찾아온 고난 때문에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욥은 하나님께 예배하였습니다. 욥기 1장 20절을 보니까요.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장 20절 시작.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보세요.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었다라는 것은요, 이 욥이 극심한 고통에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도요, 욥은요, 예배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땅에 엎드려 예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에게 조심스럽게 예배의 자리에 더 잘 나오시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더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그렇게 권면의 말을 하면 잘 듣지 않습니다. 그냥 목사니까 하는 말이겠지. 그냥 목사니까 의뢰 하는 말이지. 잘 듣지 않아요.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6절 앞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안 찾느냐 말이에요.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고통스러워요. 하나님 어려워요. 하나님 아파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매달리라고 하는데 왜 안 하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욥은 고통 중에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욥기 1장 21절 넘겨줘 보세요. 욥기 1장 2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어차피 나는 알몸으로 이 땅에 태어났고 죽을 때도 알몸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겠느냐? 욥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믿져야 본전 아닙니까? 알몸으로 태어나서 알몸으로 돌아가는데 믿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몸으로 이 땅에 태어났는데 지금 우리가 옷 입고 차 타고 집 있고 자녀도 있고 모든 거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거두어 가시면 본전 아닙니까? 본전? 근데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걱정하냐 말이에요. 어차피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다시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인데 내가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오직 나는 하나님만 찬양하겠다. 그게 바로 이 욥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욥의 믿음의 자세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내 건 줄 아는 게 이게 착각이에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착각을 하며 살아가요. 내가 가진 것 내 것이지. 그래서 내가 가진 것 잃으면 괴로워하고, 내가 가진 것 손해보면 괴로워하고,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거두어 가신다는데 원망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아까워할 필요가 뭐가 있냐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절대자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이오니 거두어 가셔도 주님만 찬양하겠습니다. 그게 이 창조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욥은요, 이런 고통 중에서도 입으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욥기 1장 22절을 보겠습니다. 욥기 1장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런데요, 욥의 이런 모습이, 욥의 이런 믿음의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욥의 이 믿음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면서 사탄에게 자랑까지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욥기 2장 3절을 보세요. 2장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2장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하나님께서 욥의 이 믿음을 보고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뭐라고 말씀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라고 했잖아요. 욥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사탄에게 야, 내 종 욥이 얼마나 이런 고난 가운데도 믿음을 지키는 거 봤냐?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이 땅에 없다. 네가 까닭 없이 나를 충동하여 욥을 치게 하였지만 욥은 그 믿음을 지켰다, 온전함을 지켰다라고 하나님께서 자랑까지 하시는 거예요. 욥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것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라고 것이에요. 여러분, 당대의 의인이라고 하는 욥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까닭 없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유가. 여러분, 이거 말이 됩니까? 믿음의 사람이 고난을 당하여서 힘들어하는데 이유가 없대요. 이유가. 까닭 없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믿음을 지킬 이유가 뭐가 있냐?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가 믿음을 지킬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을 지켜도 까닭 없이 고난당하고 믿음을 안 지켜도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하고, 아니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는데 우리가 믿음을 지켜서 뭐 하겠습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그 히브리서 11장 6절에 있어요. 뭐냐입니까? 뭐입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이해가 되십니까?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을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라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나를 위해서 믿음을 지켜야겠다 한다면은 금방 무너지죠. 왜요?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하니까. 잘 지켜도 고난당하고 안 지켜도 고난당하고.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믿음을 지켜야겠다고 하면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가사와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니, 우리가 원하는 것 한 가지 뭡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내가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딱 그거 아닙니까? 그거잖아요. 만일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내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하면 그것이 무너지면 어떡할 건데요? 내 건강이 무너지고 내가 가졌던 것이 없어지고 내 자녀가 힘들어하면 그때는 믿음을 지키는 이유가 사라지잖아요. 어떡할 건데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오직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다른 이유가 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내가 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내 즐거움, 내 기쁨, 내 안락함, 내 쾌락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내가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 찬양, 우리가 불렀던 그 찬양의 가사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은 오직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으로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태어나면서부터 맹인, 앞 못 보는 맹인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못 보는데 얼마나 세상을 원망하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잘못도 안 했는데 태어나자마자 그냥 장애를 갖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원망을 했겠습니까, 세상을. 그냥 이유도 모르고 맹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 맹인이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인데 이 맹인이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못 보는 이유가 자기가 죄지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부모님이 죄지어서 그렇습니까? 제자들이 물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신지 아십니까? 얘야, 얘들아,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그의 부모의 죄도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9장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넘겨줘 보세요. 요한복음 9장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심이라. 아멘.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왜 고난을 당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을 통해서 당대의 의인이라고 하는 그 욥이 왜 까닭 없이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는지 좀 이해가 되십니까?
사탄은요, 욥의 전 재산을 다 빼앗고 그의 자녀들을 다 빼앗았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시킵니다. 하나님, 욥이요, 자기 재산은 다 잃고 자녀들은 다 잃었어도 지 몸뚱아리는 괜찮잖아요. 직접적인 고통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 그에게 고통을 주십시오. 2장 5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욥기 2장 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오, 지금은 자기에게 직접적인 고통이 없으니까 육신을 쳐서 고통을 주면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사탄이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 재산 잃고 자녀 잃고 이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종기가 나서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질그릇, 여러분 사기 그릇 같은 거 있잖아요. 항아리 깨진 거 같은 거. 그것으로 막 살을 긁는 거예요. 자기 살을 긁어야지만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까지 처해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탄은요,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사람들을 넘어뜨릴까 넘어뜨릴까 고민하는 이 노리고 있는, 우는 사자와 같이 노리고 있는 이 존재가 바로 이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사탄에게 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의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나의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사탄에게 지는 것이다.
사탄에게 지는 것이다.
예. 나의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사탄에게 지는 것이에요. 여기에 가장 가까운 사람 욥의 아내마저 욥을 저주하고 욥을 시험에 들게 합니다. 욥기 2장 9절을 볼까요? 넘겨줘 보세요. 욥기 2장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믿음을 지키기 쉽습니까? 이 땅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공격하고 이런 고통과 고난이 우리의 마음을 연약하게 만들고 또 이제는 가장 가까운 사람까지 자기를 넘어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아내, 욥의 아내조차도 욥을 저주하고 욕하고 죽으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욥은 그 믿음을 지켰어요. 그 믿음을 지켰어요. 아내가 욕해도 가장 가까운 사람이 자기에게 야, 네가 믿는 하나님 맞냐? 그냥 욕하고 죽어라. 그렇게 말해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어요. 우리에게 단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뭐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욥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욥기 2장 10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욥기 2장 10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은요, 당대의 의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야, 내가 하나님께 지금까지 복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화를 주신 것, 그건 내가 못 견디겠냐? 나도 당연히 복도 주셨는데 화를 받지 못하겠냐? 그렇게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우리는 어때요? 복 받기만 원하고 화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화가 나죠. 복 받기만 원하고 우리 삶에 화를 받으면 화가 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 생활하는 동안 이런 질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왜 믿음의 사람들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왜 의인이 고난을 당합니까? 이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찬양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정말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는가? 내가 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포기하고 있지 않는가? 내 기쁨만 찾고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한다면 우리 앞에서 읽었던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처럼 한번 넘겨줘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고난만 주시지 않습니다. 상 주시는 이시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분명히 복을 주시고 상을 주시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빌립보서 1장 29절을 보겠습니다. 넘겨줘 보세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를 받기 원한다면 은혜를 받기 위하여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는가? 아니면 나만 즐겁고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행복하길 원하는가? 여러분, 분명히 약속하시잖아요. 그냥 너희가 받는 고난, 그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라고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욥이 믿음을 지킨 결과 하나님이 그의 말년에 상을 주셨어요. 우리 한번 욥기 42장 12절 13절을 보겠습니다. 넘겨줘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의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앞에서 어떻게 했어요? 모든 그런 가축을 다 재산을 잃어버리고 모든 자녀를 잃어버렸는데 지금은 더 많이 주셨잖아요. 더 많이 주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받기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 내가 고난을 견디면 복받겠지, 이 고난이 복받기 위한 고난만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에요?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이 고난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고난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요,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또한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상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우리 하늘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